안녕하세요. 코디정입니다. 논리 시리즈 여섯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사 강 개념이란 무엇인가에 관해 보강합니다. 제사 강에서 개념은 의미를 갖는 단어를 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단어들은 저마다 의미의 크기를 갖고 의미의 윤곽을 제공하며 그리고 사람마다 윤곽의 선명함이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억하시지요? 자, 단어, 즉 개념이 우리 인간의 머릿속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사례를 하나 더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몸이 좀 안 좋습니다. 눈이 침침하고 피곤하며 손발이 좀 저립니다. 물을 많이 마시고요. 소변을 자주 봅니다. 그런데 계속 뭔가 먹고 싶고 또 먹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해 질병 또는 질환 이런 단어를 사용하면 그 단어의 의미의 크기가 너무 커서 의미가 선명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머릿속에서 당뇨병이라는 단어가 딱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증상에 대한 의미가 하나로 합쳐져서는 아주 선명해지지요. 그것이 인간 머릿속에서 나타나는 개념의 역할입니다. 당뇨병이라는 단어는 개념입니다. 이런 사례로 제오 강을 보강한다면 당신의 질병은 당뇨병입니다. 라는 문장이 판단 곧 명제가 되겠지요. 이때 비로소 그 질병에 대한 생각이 나타난 것입니다. 물론 당신의 질병은 스트레스입니다. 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도 명제이자 생각입니다. 다만 거짓 명제, 잘못된 판단이 되겠지요. 어떤 판단을 내리느냐에 따라 이어지는 생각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을 큐 앤 에이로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머릿속에서 의미를 갖는 단어가 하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네, 개념입니다. 우리들 머릿속에 개념은 많을까요? 적을까요? 엄청 많습니다. 사람마다 그 수요가 같을까요? 아닙니다. 아주 다릅니다. 일단 그 단어를 알아야 하고 그 단어를 알려면 직접 경험하거나 공부해서 간접 경험을 해야만 그 단어를 습득할 수 있잖아요. 경험 많은 사람이 개념도 많이 보유하고 있겠지요. 경험이란 머릿속 단어 사전의 분량과 성능을 높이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철학은 왜 어려운 건가요? 단어 때문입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첫째, 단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건 모든 학문에 통용되는 이야기가 되겠죠. 단어를 모르면 어떤 학문이든 어려운 법입니다. 철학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둘째, 단어를 머릿속으로 가져오는 습관이 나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게 주된 원인이지요. 단어의 의미를 쉽고 명확하게, 즉 선명하게 이해하려고 습관적으로 노력하기보다는 자꾸 뿌옇고 모호하고 난해하고 좋게 말하면 근사하게 생각해 본 다음에 소화도 안 되는데 만족하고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생각을 잘 못하는 겁니다. 자꾸 남 눈치 보고 전문가에 의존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시간 지나면 숙성은커녕 그 단어의 의미를 까먹고 맙니다.
어려운 한자어를 마치 서양 철학자들이 그런 한자를 쓴 것처럼 순진하게 믿지만 마시고요. 철학 용어를 여러분 머릿속으로 가져갈 때 가급적 여러분 나름으로 쉽게 사용하는 일상 용어로 바꿔서 가져가십시오. 물론 오류 가능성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문턱을 넘기 전 입문도 못한 상태에서 오류, 오류 정정 이런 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예 이해를 못했는데 진실이든 오류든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문턱을 넘어서 그 학문 세계 안으로 들어가서 사상가의 세계에 입문한 다음에는 언젠가 그 오류는 정정됩니다. 그 순간 감전되는 기분을 느끼게 마련입니다. 우리 인간은 서로 다른 의미의 개념을 연결해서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문장을 일컬어 논리학에서 판단이라고 하기도 하고 명제라 칭하기도 합니다. 하나의 문장은 하나의 판단이며 하나의 명제이고 가장, 다, 가장 작은 단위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머릿속에는 무수히 많은 단어, 판단, 명제, 생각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이런 연결을 탐구하는 것이 논리학입니다. 지금까지 단어, 개념들의 연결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문장들의 연결을 살펴봐야겠지요. 제육 강 추론이란 무엇인가? 일. 지금 여기에 판단. 이제 판단의 관점에서 문장을 재구성하겠습니다. 판단은 대상에 대한 생각이고 따라서 판단을 내리려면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 어떤 사물이 있습니다. 관찰자가 등장해서 그 사물을 바라봅니다. 그러면 그 사물은 대상, 대상이 됩니다. 여기 꽃바구니가 있습니다. 관찰자가 이 꽃바구니를 목격하지 않았다면 그 관찰자에게 꽃이든 말든 꽃이 예쁘든 아니든 그 꽃이 무엇이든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사물입니다. 그런데 관찰자가 등장해서 그 꽃바구니를 목격합니다. 그러면 사물은 그 관찰자에게 대상이 됩니다. 모든 사물이 관찰자에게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고 극히 일부의 사물만이 우연히 혹은 필연적으로 관찰자에게 나타납니다. 이렇듯 사물이 대상이 되는 것은 관찰자에게는 하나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인간 입장에서 바라본 세계의 존재 방식입니다. 이제부터 세 가지 사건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꽃바구니 사건. 먼저 방금 설명한 꽃바구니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철학자들은 매우 느리게 생각합니다. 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철학자처럼 느리게, 느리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을 영어로 디테일이라고 합니다. 슬로우와 디테일은 다른 단어이지만 철학 공부에서는 거의 같은 의미의 개념입니다. 우리 머릿속에서 순식간에 일어나는 사건을 아주 느리게, 너무나 느린 슬로우 비디오식으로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관찰자가 꽃을 바라볼 때 그 꽃은 머릿속으로 들어옵니다. 꽃이 있는 그대로 눈을 비집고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인간 머리가 수용할 수 있는 변환물로 변환돼서 들어옵니다. 그것이 바로 표상입니다. 만약 관찰자가 그 꽃에 관심이 없어서 스쳐 지나가거나 그 꽃에 관한 한 아예 머릿속에서 백지 상태라면 비디오는 거기서 끝납니다. 즉 표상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관찰자가 관심이 있다거나 머릿속에 예컨대 꽃, 꽃바구니, 장미, 예쁘다 등등의 단어, 그런 개념들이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머릿속 변환물, 그 표상에 이런 단어들을 부여합니다. 그러면 머릿속 변환물의 의미가, 의미의 윤곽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개념만으로는 의미의 윤곽만 생겼을 뿐 아직 생각이 아닙니다. 관찰자가 개념들을 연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다음과 같은 문장들을 머릿속에서 만들어냅니다. 꽃바구니는 예쁘네. 이 꽃은 장미꽃이다. 이것이 바로 그 꽃바구니에 대한 판단이며 명제입니다. 이때의 판단은 지금 여기에서의 생각입니다. 이 슬로우 비디오는 관찰자가 바로 지금 그 꽃을 바라보는 순간을 나타내기 때문이며 대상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 대상에 대해 판단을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맛있는 떡 사건. 여기 맛있는 떡이 있습니다. 자연에 속한 유기체의 생존 본능에 따라 너무 허기져서 죽기 일보 직전이라면 개념이고 뭐고 생각할 것도 없이 생존 본능과 식욕의 명령에 따라 그 떡을 집어먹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전제하죠. 우리 머릿속에서 순식간에 일어나는 사건을 다시 슬로우 비디오로 아주 느리게 살펴보겠습니다. 관찰자가 그 떡을 바라볼 때 그 떡은 머릿속으로 들어옵니다. 떡이 있는 그대로 눈 속으로 눈을 비집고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인간 머리가 수용할 수 있는 변환물로 변환돼가지고 머릿속으로 들어옵니다. 그것이 떡의 표상입니다. 만약 관찰자가 그 떡에 관심이 없어서 스쳐 지나가거나 그 떡에 관한 한 완전 무지해서 머릿속이 백지 상태라면 비디오는 거기서 끝납니다. 즉 표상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관찰자가 떡에 관심이 있거나 머릿속에 떡에 적용할 수 있는 단어들이 들어있다면 몇몇 단어를 선택해서 머릿속에 떡의 표상에 단어를 부여합니다. 그러면 떡에 관한 의미의 윤곽이, 의미의 실루엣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개념만으로는 의미의 실루엣만 생겼을 뿐 아직 생각이 아닙니다. 관찰자가 개념들을 연결해서 뭔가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다음과 같은 문장들을 머릿속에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떡은 맛있는 쑥 인절미네. <laughs> 제가 쑥 인절미를 좋아합니다. 떡 가격이 짜장면보다 비싸다.
이것이 바로 그 떡에 대한 판단이며 명제입니다. 이때의 판단은 지금 여기에서의 생각입니다. 이 슬로우 비디오는 관찰자가 지금 떡을 바라보는 순간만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대상에서 벗어나지 않은 채 그 대상에 머물러 그 대상에 대해 판단을 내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의 생각, 지금 여기에서의 판단입니다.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끼어들기 사건. 정체 중인 도로에서 나는 운전 중에 있습니다. 내 앞에서 끼어들기를 시도하는 차량이 있습니다. 운전 중에는 신경이 곤두서 있기 때문에 바로 판단합니다. 운전자는 대체로 아주 간단하게 머릿속에서 판단합니다. 포르쉐는 멋있네. 아, 끼어드는 차량이 포르쉐인가 보네요. 저 차는 끼어들기 한다. 이것이 끼어들기 하는 차량에 대한 판단이며 명제입니다. 이때의 판단도 앞선 사건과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에서의 생각입니다. 이. 내 머릿속에 보관된 과거의 판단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지금 여기에서의 판단만을 하지 않고 과거 어딘가에서의 판단을 머릿속에서 꺼내기도 합니다. 그것을 일컬어 기억이라고 합니다. 머릿속에는 무수히 많은 과거의 판단들, 과거의 생각들이 있습니다. 내가 직접 만들어낸 판단도 있고요. 공부나 학습을 통해 타인에게서 주입된 판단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지요. 인공지능 컴퓨터로 비유하자면 저장소에 보관된 정보를 꺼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내가 직접 했던 것이든 아니면 타인이 했던 것이든 과거의 경험입니다. 지식이라는 말을 붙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과거의 경험 지식입니다. 어떤 매개도 없이 어떤 계기도 없이 머릿속에서 과거의 경험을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로 지금 여기에서의 어떤 판단을 계기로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꽃이 예쁘다라는 판단을 한 다음에 예쁜 꽃바구니 선물을 받은 사람의 기뻐하는 모습을 떠올릴 수도 있고요. 쑥 인절미를 보고는 쑥 인절미는 찹쌀을 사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다는 정보를 기억해낼 수도 있습니다. 끼어들기 하는 차량을 보고서는 사회생활에서는 반칙해서는 안 된다는 기존에 내 머릿속에 있었던 어떤 원리를 떠올릴 수도 있고요. 컴퓨터가 기존 데이터베이스에서 과거 수집한 데이터를 꺼내지 못한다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처럼 인간도 머릿속에서 보관된 과거의 경험과 기존 지식을 꺼내지 못한다면 도무지 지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겠지요? 우리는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과거의 판단을 꺼낼 수 있습니다. 그 계기는 대체로 지금 여기에서의 판단입니다. 현재와 과거가 이처럼 연결될 수 있다면 인간의 생각은 다른 차원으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생각의 도약. 앞에서 살펴본 세 가지 생각 사건에서 나타난 판단, 즉 명제 중에서 다음과 같이 하나씩만 옮겨보겠습니다. 꽃바구니가 예쁘네. 이 떡은 맛있는 쑥 인절미네. 저 차는 끼어들게 한다.
이들 판단, 문장, 명제는 일종의 사실 판단의 성격을 갖습니다. 이 자체로는 그다지 의미가 대단할 것도 없는 가장 기초적인 생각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단순한 문장에서 생각에 도약을 합니다. 꽃바구니가 예쁘네 라고 지금 여기에 판단해서 이 꽃바구니를 연인한테 선물해야지 라고 새로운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판단은 꽃바구니가 예쁘네 라는 문장에는 전혀 들어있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생각입니다. 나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대상에서 벗어나서 연인한테 가 있기 때문이며 이 대상에는 선물이라는 행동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떡은 맛있는 쑥인절미네 라는 지금 여기에서의 판단에서 평소 당뇨의 위험이 있던 그 관찰자, 즉 그 판단자가 떡은 건강에 위험하다 라는 새로운 판단을 내립니다. 이것은 대상에 대한 최초의 판단에는 전혀 없었던 새로운 내용입니다. 나는 내 눈앞에서 내 눈앞에 있는 떡에서 이탈해서 내 건강을, 내 건강의 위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 차는 끼어들기 한다라는 지금 여기에 판단에서 내가 클락션을 눌러서 경고할 필요가 있다 라는 새로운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내 앞에 있는 차량과 내 차량의 클락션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저 차와 내 차의 클락션은 앞으로도 만날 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지금 저 차 때문에 내 차의 클락션을 누릅니다. 생각이 지금 여기에 대상을 넘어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한 것입니다. 에이, 뭘 그리 심각하게 굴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 그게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흔한 일이잖아. 라고 반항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동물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기적에 해당하는 일입니다. 그걸 인간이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철학자들은 이런 사소한 일에서 대단한 발견을 한 것처럼 감탄하고 박수를 칩니다. 관찰자가 보고 있는 대상에서는 전혀 생각할 수 없었던 생각의 도약을 인간이 아무렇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해내고 있음을 철학자들이 주목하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판단은 대체로 사실 판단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물론 약간의 주관이 섞이겠지요. 그러나 사실에 대한 평범한 판단에 불과합니다. 사람마다 그다지 다르지도 않습니다. 반면 새로운 판단은 견해이며 주장입니다. 인간은 사실 판단만으로는 행동하지 않거든요. 저 꽃이 예쁘다. 그런 사실만으로는 행동하지 않습니다. 주장과 견해가 나오면 그 주장과 견해에 의해 행동한다는 점에서 결국 새로운 판단이 내 행동을, 여러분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즉 생각의 도약이 행동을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관계는 사실 판단이 근거가 돼서 주장을 하게 되었다 라고 다르게 요약할 수도 있습니다. 근거와 주장이라는 관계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은 동일한 의미로 전제와 결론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의 사실 판단이 전제가 돼서 새로운 판단이 결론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만약 지금 여기에서의 판단이 없었다면 견해, 주장, 결론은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의 도약을 일컬어 철학자들은 추론, reasoning이라고 칭합니다. 즉, 꽃바구니가 예쁘네라는 문장에서 이 꽃바구니를 연인한테 선물해야지 라는 견해를 갖는 것. 이 떡은 맛있는 쑥인절미네 에서 떡은 건강에 위험하다라는 주장을 갖는 것. 저자는 끼어들게 한다 에서 내가 클락션을 눌러서 경고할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지금의 대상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추론을 통해 만들어진 견해이자 주장이며 생각입니다. 다시 좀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추론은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첫째, 지금 여기에서의 판단에서 새로운 판단을 만들어내는 머릿속 작용이다. 둘째, 추론이란 근거에서 견해 혹은 주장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셋째, 추론이란 전제에서 결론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넷째, 추론이란 사실 판단에서 법적 주장을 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네 가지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런 추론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사실 실제로는 사람마다 다르게 추론합니다. 즉, 꽃바구니가 예쁘네 라는 문장에서 금방 시든 꽃바구니를 사는 건 낭비야 라는 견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당 관리를 해야 하는 사람임에도, 건강 관리를 하는 사람임에도 이 떡은 맛있는 쑥인절미네에서 소량의 떡은 괜찮아. 어이, 쑥이 들어가면 낫지 않아? 라고 주장할 수도 있고, 저 차는 끼어들게 한다라는 문장에서 그런 판단에서 무슨 사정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완전히 다른 추론도 사람마다 다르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추론의 차이는 도대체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왜 사람들이 다르게 추론하는 것일까요? 사. 머릿속에 보관되어 있는 그 무엇. 추론은 그냥 아무렇게나 막 생겨나지 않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머릿속에 보관되어 있는 기존 판단, 경험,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내 머릿속 기존 판단, 경험, 지식이 타인의 머릿속에도 상식처럼 동일하게 있다면 생각의 도약, 추론이 만들어낸 주장, 견해, 결론은 사람마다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사실 판단에서는 거의 차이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추론의 향방을 결정하는 것은 머릿속에 보관되어 있는 그 무엇이 됩니다. 그래서 성장 환경이 비슷하고 경험도 거의 비슷하며 가치관도 비슷한 사람들은 앞으로의 생각과 행동과 감정도 비슷해지는 영혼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머릿속 프레임이 그렇게 딱 짜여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머릿속에 보관되어 있는 그 무엇이 사람들의 추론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와 같은 기존 판단, 기존 경험, 기존 지식이 추론에 영향을 미칠 때 그것을 일컬어 원리 혹은 대전제라고 부릅니다. 다시 앞에서 말했던 세 가지 생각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반복해 보는 것입니다. 꽃바구니 사건에서 관찰자의 머릿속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는 것은 참으로 가치 있는 일이라는 원리가 과거에 있었다고 생각해보죠. 그런 사람은 꽃바구니가 예쁘네라고 판단한 다음에 그 꽃바구니를 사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는 행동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만약 과거에 꽃을 실제로 선물한 경험이 있다면 이런 추론은 더욱 쉽게 일어날 것입니다. 반면 관찰자의 머릿속에 절약과 경제성의 원리, 이런 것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면 그 꽃이 예쁘다는 사실에 동의하더라도 일주일이면 시들 꽃을 사는 것은 경제적 낭비라는 견해를 갖게 될 것입니다. 떡 사건에서 당뇨 관리를 해야 하는 관찰자의 머릿속에서 철저한 탄수화물 식단 관리로 건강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무 원리가 강한 사람이 있겠죠. 그런 사람은 이 떡은 맛있는 쑥인절미네 라고 판단한 다음에 이 떡은 당덩어리야 라고 이어서 추론하고 건강에 해롭다고 판단할 것입니다. 그러나 평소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고 생각한 관찰자라면 다음부터는 조심하자라고 하면서 그 떡을 먹을 것입니다. 끼어들기 사건에서 관찰자의 머릿속에 끼어들기는 반칙이라는 원리가 들어있다면 저 차는 끼어들기 한다 라고 판단한 후에 끼어들기를 방해하는, 못 끼어들게 말이죠. 그런 행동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관찰자가 길을 몰라서 잘못 차선을 선택한 탓에 어쩔 수 없이 끼어들기 해야 했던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 자신의 기억을 떠올리는 경우에 아이 뭐 사람마다 다급한 사정이 있을 수도 있다 라는 원리가 작용해서 순순히 양보를 해주는 어, 행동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어, 머릿속에 안전, 뭐 사고 방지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하고 어, 뭐 운전을 잘하지 못해 나는 이렇다면 뭐 끼어들기 하는 사람한테 밀려가지고 끼어들기 어, 당할 수도 있겠죠. 이처럼 추론에서 대전제 혹은 원리는 거의 절대적인 영향력을 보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같은 사실 판단을 했음에도 의견과 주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논리에서는 이런 대전제 혹은 원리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구체적인 방법론이 바로 연역과 귀납입니다. 연역 추론은 제팔 강에서, 귀납 추론은 제구 강에서 다룹니다. 그리고 제십일 강, 제십이 강의 추론 이슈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추론을 상세히 다루는 까닭은 추론이 논리의 꽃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한편 거의 대부분의 대전제 혹은 원리는 경험의 산물입니다. 경험이 없다면 필경 대전제도 없었을 것입니다. 논리에서 경험이 갖는 중요성에 대해 제십 강에서 다시 다룹니다.
오. 오성과 이성. 철학자들은 아주 섬세한 감각을 가진 관찰자들입니다. 쉽게 놀라고 감탄하는 사람들인 것 같더라고요. 생각의 사건들에서 우리 인간은 어떤 대상을 보고 꽃바구니가 예쁘네, 이 떡은 맛있는 쑥인절미네, 저 차는 끼어들게 한다라고 판단합니다. 다른 생물들의 관점, 그런 동물들의 관점에서 보자면 이런 생각만으로도, 이런 인간의 판단만으로도 대단한 일입니다. 이런 생각의 힘을 사고력 일이라고 해보죠. 그런데 지금까지 살펴본 어, 추론의 결과 지금 바라보고 판단하는 대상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아, 이 꽃바구니를 연인한테 선물해야지. 떡은 건강에 위험하다. 내가 클락션을 눌러서 경고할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해내는 것은 더더욱 대단한 일입니다. 이런 생각의 힘을 사고력 이라고 하죠. 철학자들은 사고력 일과 사고력 이를 구별합니다. 전자의 사고력은 대상에 대해서 관찰자의 개념을 적용하고 지금 여기에 판단을 만들어내는 사고력입니다. 그런데 후자의 사고력은, 사고력 이는 과거에 보관되어 있는 기억을 이용하여 대상에서 완전히 벗어나 도약하는 추론의 사고력입니다. 질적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의 사고력 일을 오성, understanding, 후자의 사고력 이를 추리력, 즉 이성, reason이라고 합니다. 오성 대신에 지금은 지성이라고 부르는 것이 좀 더 일반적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여기에서 대상을 판단하는 머릿속 생각의 힘은 understanding, 즉 지성이라는 이름을 주기로 하죠. 그런데 지금 여기의 대상과 무관하게 새로운 생각에 도약을 하는 추론, reasoning을 하는 머릿속 생각의 힘에 대해서는 이성, reason이라는 이름을 주기로 하죠. 질문, 그렇다면 understanding과 reason 중에서, 지성과 이성 중에서 어떤 사고력이 더 대단한 것일까요? 아, 이건 너무 쉽잖아요. 지성은 단순한 생각의 탄생을 담당합니다. 이성은 생각의 도약을 담당합니다. 지식이 확장되는 것은 이성의 역할이 더 크겠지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이라고 말했을 때 그것은 단순히 대상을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는 동물을 뜻하지 않았습니다. 대상에서 벗어나 생각의 도약을 할 수 있는 생명체, 그게 인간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철학자 한나 아렌트가 유태인을 학살한 홀로코스트의 관리자이자 실행자인 아돌프 아이히만에 대해 부여한 생각하지 않은 죄에서 그 생각이란 사고력 일, 즉 understanding이 아니라 사고력 이, 즉 reason이 역할을 하는 생각을 뜻합니다. 그런 생각을 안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reason이 하는 생각이란 understanding이 하는 생각과 달리 인간으로서 더 바람직한, 더 선한 행동을 추론할 수 있도록 하는 원리를 제공하며 악한 행동을 추론하지 말도록 하는 원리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리하여 논리의 기초가 끝났습니다. 정말이지 기초입니다. 우리에게는 타인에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또 내 주장으로 타인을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수많은 실용적인 과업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논리의 기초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초적인 지식만으로도 우리는 많은 향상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어에서 문장으로, 어휘력에서 판단력으로, 그 다음 높은 수준의 추리력인 이성을 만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성이 역할을 하면서 행동하는 추론을 더 깊숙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고력이, 업무 능력이, 공부하는 힘이 향상되리라 기대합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좀 더 두어 번 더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이지 논리, 논리학, 철학에 대해, 그리고 인간 공통의 머리 구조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이 딱 잘 정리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인생이 달라지리라고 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근거와 주장을 분별하는, 분별해야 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연역 추론이나 귀납 추론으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그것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작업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연역 추론이나 귀납 추론을 공부하는 까닭은 논리적인 사고를 하기 위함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까닭은 실제로 일을, 작업을, 공부를, 소통을, 문제 해결을 잘하기 위한 자기 개발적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앞에 놓여있는 현실을 보십시오. 제시문을 보십시오. 사람들의 담화, 대화를 보십시오. 문서를 보고 책을 보십시오. 근거와 주장이 매우 복잡하게 섞여 있습니다. 논리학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간단한 명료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추론 방법을 공부하기 전에 근거와 주장을 명확히 구별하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머릿속에 아는 것은 많지만 실제로는 응용하지 못하는 속된 말로 말짱 꽝이 되고 맙니다. 감사합니다.